사무엘상 18장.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그날에 사울은 다윗을 머무르게 하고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고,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매 사울이 그를 군대의 장으로 삼았더니 온 백성이 합당히 여겼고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더라. 무리가 돌아올 때 곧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읍에서 나와서 노래하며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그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그가 집안에서 정신없이 떠들어대므로 다윗이 평일과 같이 손으로 수금을 타는데 그때에 사울의 손에 창이 있는지라. 그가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다윗을 벽에 박으리라 하고 사울이 그 창을 던졌으나 다윗이 그의 앞에서 두 번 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이 그를 자기 곁에서 떠나게 하고 그를 천부장으로 삼음에 그가 백성 앞에 출입하며 다윗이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사울은 다윗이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그를 두려워하였으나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하였으니 그가 자기들 앞에 출입하기 때문이었더라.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맏딸 메랍을 네게 아내로 주리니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용기를 내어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라 하니, 이는 그가 생각하기를 내 손을 그에게 대지 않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을 그에게 대게 하리라 함이라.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네가 누구며 이스라엘 중에 네 친족이나 네 아버지의 집이 무엇이기에 네가 왕의 사위가 되리이까 하였더니 사울의 딸 메랍을 다윗에게 줄 시기에 므홀랏 사람 아드리엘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사울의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하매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린지라. 사울이 그 일을 좋게 여겨 스스로 이르되 내가 딸을 그에게 주어서 그에게 올무가 되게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으로 그를 치게 하리라 하고 이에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오늘 다시 내 사위가 되리라 하니라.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명령하되 너희는 다윗에게 비밀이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왕이 너를 기뻐하시고 모든 신하도 너를 사랑하나니 그런즉 네가 왕의 사위가 되는 것이 가하니라 하라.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을 다윗의 귀에 전하매 다윗이 이르되 왕의 사위 되는 것을 너희는 작은 일로 보느냐? 나는 가난하고 천한 사람이라 한지라. 사울의 신하들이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이러이러하게 말하더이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너희는 다윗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왕이 아무것도 원하지 아니하고 다만 왕의 원수의 보복으로 블레셋 사람들의 포피 100개를 원하신다 하라 하였으니 이는 사울의 생각에 다윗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죽게 하리라 함이라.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을 다윗에게 아뢰매 다윗이 왕의 사위 되는 것을 좋게 여김으로 결혼할 날이 차기 전에 다윗이 일어나서 그의 부하들과 함께 가서 블레셋 사람 200명을 죽이고 그들의 포피를 가져다가 수대로 왕께 드려 왕의 사위가 되고자 하니 사울이 그의 딸 미갈을 다윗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을 사울이 보고 알았고 사울의 딸 미갈도 그를 사랑하므로 사울이 다윗을 더욱더욱 두려워하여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니라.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싸우러 나오면 그들이 나올 때마다 다윗이 사울의 모든 신하보다 더 지혜롭게 행하매 이에 그의 이름이 심히 귀하게 되니라.
오늘 허락하신 본문의 말씀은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뜨린 이후의 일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즉 다윗은 물맷돌로 골리앗을 무너뜨린 이후에 나라의 영웅이 되었고 백성들에게 인정받는 장군이 되었습니다. 그 다윗을 전혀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는 두 사람의 이야기가 본문의 내용입니다.
하나는 다윗을 인정하고 사랑했던 요나단이었고 다른 하나는 다윗을 인정하지 않았고 죽이려 했던 사울왕이었습니다. 사울왕은 다윗이 골리앗이라는 블레셋의 거대한 장수를 무찌르는 것을 보고 그가 도대체 누구인지 그 이름을 알기 원했습니다. 그러자 다윗은 사울왕 앞에 나아가서 자기가 이새의 아들이라고 소개합니다. 그때 요나단은 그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았습니다. 블레셋의 골리앗 장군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침묵했었습니다. 자기 아버지 사울왕도 그 앞에 나설 수 없었습니다. 자기도 용사였지만 감히 앞으로 나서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골리앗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이름을 신뢰함으로 너를 무찌르겠다고 선포하는 다윗의 믿음과 용기를 보면서 요나단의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정말 멋진 사람이구나. 친구로 사귀어도 좋겠다. 인물은 인물을 알아보게 되어 있습니다. 옛말에도 영웅은 영웅을 알아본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요나단은 다윗 안에서 움직이고 일하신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놀랍게도 요나단은 이러한 사람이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어야 한다고 마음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요나단의 모습은 아주 대범합니다. 자기의 권위, 자기의 권력, 자기의 직위까지 모두 다윗에게 넘겨주고 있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14장에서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과 함께 블레셋 진영으로 쳐들어갈 때 블레셋을 가리켜 할례 없는 자들이라고 부르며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다고 말했었습니다. 다윗도 그렇게 말했습니다. 요나단은 다윗 안에 자신과 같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을 보았습니다. 이 신앙의 동질감으로 두 사람은 연합하였고 생명 같은 사랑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 요나단은 다윗에게 자신의 겉옷과 갑옷을 벗어줍니다. 그것은 왕자로서의 겉옷입니다. 자신이 입고 있었던 품위의 권위의 상징인 그 옷을 다윗에게 벗어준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의 군복인 갑옷도 주었습니다. 자기가 소중히 여기는 칼과 활, 그리고 가슴에 매는 띠까지 다윗에게 내어놓았습니다. 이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옷은 그 사람의 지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 옷을 준다는 것은 자신의 권위와 자신의 능력까지도 다 그에게 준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다윗은 정말로 축복을 받았습니다. 요나단이라는 복된 친구를 얻게 된 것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린다면 다윗을 다윗되게 한 두 번째가 바로 요나단입니다. 요나단의 우정이었습니다. 요나단과의 우정이 다윗을 최고의 삶의 주인공으로 만들게 한 것입니다.
지금 요나단은 다윗과 언약을 맺으며 사울에 이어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은 다윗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울의 곁에 있던 요나단은 사무엘이 사울에게 한 말, 곧 왕보다 나은 다른 이웃에게 나라를 주겠다고 한 말을 들었거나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 말은 곧 사울 왕조를 버리고 새 왕조를 세우겠다는 의미입니다. 요나단은 그런 하나님의 뜻을 알았고 믿음으로 골리앗과 맞서 싸운 다윗이야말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윗과 언약을 맺은 것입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자신의 왕좌와 권위를 지키기 위해 다윗을 원수처럼 대하고 어떻게든 그를 죽이기 위하여 중상모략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요나단은 하나님의 말씀에 기꺼이 순복했습니다. 그것이 비록 자신의 왕의 자리를 빼앗기는 일이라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이루어지는 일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이것이 바로 요나단의 믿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1절 말씀을 보시면 요나단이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연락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나단과 다윗의 마음이 하나로 연합된 것은 본래 두 사람이 같은 마음을 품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마음과 마음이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눈은 마음의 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곧 두 사람의 눈은 깊은 우정의 탄생을 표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요나단과 다윗은 마음이 하나가 되어 우정이 출발했습니다. 요나단과 다윗의 만남은 참으로 특별한 것이었습니다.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지혜롭게 행하여 사람들의 인정을 받아 장군이 됩니다. 다윗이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할 수 있었던 이유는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다윗은 온 이스라엘의 사랑을 받게 됩니다. 단 한 사람만을 제외하고 말입니다. 사울은 여호와께서 자기를 떠나 다윗과 함께 하시는 것을 보고 다윗을 두려워합니다. 사울왕은 사사건건 다윗을 적대시하고 부딪힙니다. 사울이 처음 위기감을 느낀 것은 다윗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올 때 사람들이 부르는 노래를 들었을 때입니다. 사울이 죽은 자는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 노래를 듣고 사울이 좋을 리가 있겠습니까? 사울왕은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다윗에 대한 시기에서 시작된 일입니다. 여러 차례 그를 죽이려고 합니다. 18장부터 20장까지의 사건을 쭉 추적해보면 사울왕은 다윗을 죽이려는 시도를 무려 6번이나 행하고 있습니다. 3번은 다윗이 앞에 있을 때 창을 들고 다윗을 향해 던졌습니다.
다윗은 용케 그것을 피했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사위로 삼는 조건으로 블레셋 사람의 양피 100을 요구합니다. 다윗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죽게 하려는 계획이었습니다. 다윗은 종자와 함께 블레셋 사람 200명을 죽이고 그 양피를 갖고 옵니다. 그리고 사울의 딸 미갈과 결혼합니다. 요나단에 이어 미갈마저 다윗을 사랑하는 것을 보고 사울은 더욱더 다윗을 두려워하게 되고 평생 다윗의 대적이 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다윗을 대하는 요나단과 사울의 대조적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다윗에 대해서 시기심을 갖고 라이벌 의식을 갖고 있어야 될 사람은 사울이 아니다 요나단입니다. 왜냐하면 요나단은 아버지를 이어서 왕의 자리에 올라야 될 사람인데 그 자리를 빼앗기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요나단은 다윗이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자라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즉시 다윗과 언약을 맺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동일한 신앙으로 다윗과 연합하고 다윗을 자신의 생명같이 사랑했습니다. 반면 사울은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시고 백성들이 다윗을 인정하고 사랑하는 모습을 보며 자기 왕위를 빼앗길까 두려워합니다. 그 결과 평생 동안 다윗의 대적이 됩니다. 사울은 왕이었지만 평생을 왕위를 잃을까 두려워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왕으로서 해야 할 일은 하지 않고 다윗을 쫓느라 삶을 허비합니다. 그렇게 사울은 평생 왕위를 지키기 위해 수고하지만 왕으로서 꼭 해야 할 일은 하지 못하고 누려야 할 것도 누리지 못하는 비참하고 허망한 인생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 없이 우리가 추구하는 모든 것이 이와 같습니다. 그 자리가 왕의 자리라고 할지라도 평안이 없고 날마다 불안해하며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나단은 아버지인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마다 다윗을 옆에서 돕습니다. 성경은 그가 다윗과 한마음이 되었고 다윗을 사랑하는 좋은 친구가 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다윗과 그 마음이 하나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다윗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시는 것도 보았습니다. 다윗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고 요나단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기에 둘은 하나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어리석은 사람들은 평생 헛된 것을 추구하며 살아가다가 그것을 얻으면 또 그것을 잃을까 두려워하며 살게 됩니다. 하나님을 떠난 삶은 부족함과 두려움이 가득한 삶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결코 부족함 없고 두려움 없는 평안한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불안하지 않고 평안을 누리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우리가 교만하여 망하고 넘어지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닌 믿음이 이끌어가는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허락하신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온전히 만나지기 위하여 함께 주신 본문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고 기도하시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